뉴투티비. 오빠. 왜? 이거 봐봐. 임신이야? 아니 아직 시간이 다. 설마 이거 봐봐. 두 줄이야? <laughs> 두 줄인데. 잠깐 임신이야? 임신했어? 아닌 것 같아 몰라. 왜두 줄이야? 아, 웃겨, 몰라. 다시 해봐야 될것 같아. 어? 오빠. 일로 와봐봐요 자. 뭔진짜짜야아이 와봐야. 니니 아니 아니 오늘 오늘 내일 모레 야다가진짜야 니가 짜아야니야아가아뭐가아니야진짜야어어와 <laughs> 원샷 원킬이야 <laughs> 아니야. 오이무무게 <laughs> 응, 빠졌지. 거의 못먹었으니까 몸무게 빠졌어. 응. 지금뭐 음, 이거 너무 귀여워. 침싸이겉삭이라는데잘 아직은 잘 모르지만 뭔지. 이거 줄때 약간 울컥했어다. 그리고 뭐, 철분제 엽산제. <laughs> 2층은 임산부 자동차 우리 이제 임산부 주차하는데 할수 있겠다 배트도 있고 운전석을 되게 많이 챙겨준다 있어? <목소리> <목소리> what am i hearing saying you're moving back when were you gonna tell me that what am i hearing it feels like a heart attack someone's been yeah. 다건강하다니까다이게응 어? 알아보겠어? <laughs> 어 이거 뭐야 좀 디테일하네 뭐지? 임명하우 갑니다 엄마 엄마 아빠 여기 와봐 선물 아빠가 선물 사뭐 선물? 선물 아빠, 아빠 아빠 이거 해야 돼 아니 잠깐 와봐봐 아빠! 한번 와봐봐. 뭐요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어! 아, 같이 열어봐. 자, 가시 자. 짠어머 진짜로? 진짜로? 와. 그 시그널 이기하는데 축하해. <웃음> 예. 어우, 축하한다. 아이고. 저 오늘 왜 울고 거어 좋아서. 이게우 아이고, 아이고. 이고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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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하하. 하하하. 아이고. 아이고. 근데. 아이고. 이고 아이고. 이고 아이고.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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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고. 아이고. 이아 그저 께방 배왕 봤더니 이제 <laughs> 6주. <웃음> 응. 응. 몇 개월 돼요? 숨들하실 때한 3개월이 가지잖아. 4개월, 5개월 돼요. 선물할수 있고 응. 내년 6월 6일 예정. <웃음> <웃음> You, yeah. I remember people staring as we stepped outside They had only one goal Give me off of your mind I was no good, they said You could do much better But you gave them one little finger and the door shut Cause I know we are real as can be Although we still Nuts about how happy we are. See the bond that we made. It all seems real now that I'm not afraid. And we really got them. Yeah, we sure did, right? No way.